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르미입니다. 네, 오늘은 10월 불렛저널을 가지고 왔고요. 이번 테마도 역시 오랜만에 한국적인 테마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테마 바로 과실 테마입니다. 이 패턴을 보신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제가 이번에 조선시대 때 왕실에서 사용하던 보자기 중에서도 봉황문 인문보? 맞나? 봉황문 인문보라는 <laughs> 보자기를 <laughs> 참고를 했습니다. 제가 작업한 결과물은요, 여기다 띄워드릴 거고요. 제가 참고한 이 보자기를 보시면요, 진짜 너무 커가지고 사람보다 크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 한번 실물로 보고 싶은데, 조선시대에서 왕실에서 선물을 주고받을 때나 무언가를 포장할 때 쓰던 보자기라고 합니다. 전통 테마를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아직도 제가 모르는 전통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앞으로 테마 소재 떨어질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작업한 거 보면서 또 설명을 해드리고 얘기를 나눠봅시다. 한 가지 색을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쫙 나열해서 총 5가지의 색을 추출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이번 표지는요, 지금까지 저는 단색으로 표지를 작업을 했는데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그라데이션 표지를 작업을 해봤어요. 이 보자기를 참고해서 색감을 따와서 그 색감의 그라데이션을 넣는 형식으로 했고요. 제가 참고한 보자기는요, 봉황문 인문보라는 보자기인데요. 봉황문은 말 그대로 봉황무늬가 있는, 인문보는 그림을 그린 보자기. 그러니까 봉황무늬 있는 그림 그린 도자기, 아니 도자기래 자꾸 보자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보자기 요소 중에서도 그라데이션으로 처리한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더 그 느낌을 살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가장 먼저는 전통 무늬를 먼저 따왔습니다. 이번 무늬 말고도요, 이 전통적인 무늬 말고도 모란 무늬나 석류문, 그리고 복숭아문까지 다양한 패턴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따왔고요. 원래는 봉황 무늬니까 봉황을 메인으로 넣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했는데 봉황이 생각보다 잘 그려지지가 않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방향을 바꿔서 과실문으로 하는 걸로 했고, 이 봉황문 인문보에 있는 패턴들은요, 장수라든지 길조 같은 굉장히 좋은 의미의 요소들이 담긴 거예요. 가뜩이나 요새 싱숭생숭하잖아요. 다양한 사건 사고도 많고, 그런 의미에서 이 봉황문 인문보 패턴을 사용해서 조금 더 좋은 기운을 <laughs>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고자 이 테마를 만들게 됐습니다.
패턴 주변에도 틀 같은 것도 세세하게 작업을 해줬고 이번 좀 디테일이 살아있는 테마입니다. 테마를 작업하고 가운데에는 10월 달력을 넣고 마무리를 해줄게요. 다음은요, 먼슬리 로그인데요. 먼슬리 로그도 굉장히 간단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패턴을 넣으면 패턴 자체가 복잡스러운 느낌이 있으니까 다른 거는 최대한 최소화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이번에도 최소한으로 꾸며주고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리고 먼슬리 로그 달력 형식입니다. 이번 형식에서도 아까 작업했던 패턴을 위에다가 이렇게 쭉 나열을 한 다음에 10월이라는 뜻에서 10월을 넣었습니다. 제가 테마를 만들면서 항상 느끼는 거는요, 제가 빈티지적인 테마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예요. 살짝 촌스러울 수도 있지만 항상 빈티지의 깔끔한 맛? 옛날 감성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테마에서도 그런 느낌이 조금 살아난 것 같습니다. 달력도 역시나 작업을 해줄 거고요. 가로 형식이랑 세로 형식 똑같이 비슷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가로 형식을 제작하다 보니까 우연찮게도 가운데 10이 들어가는 부분이 패턴이랑 겹쳐져서 굉장히 흡족스러웠습니다. 다음은요, 하루 기록이고요. 하루 기록은 딱히 별다를 게 없어서 적당히 넘어가고, 다음은 기분 기록을 할 거예요. 기분 기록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테마를 수정하면서 남아있던 팔각 형태가 있더라고요. 그거랑 봉황 작업했던 거를 가운데 넣어줘서 이렇게 쭉 두르는 형식으로 작업을 해줬습니다. 이 기분 기록에서는요, 제가 스티커를 나눠드려요, 멤버십 분들한테. 근데 저는 스티커를 일일이 붙이기가 조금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얼굴 표시로 일단은 다 하루하루 정리를 해놓고 마지막 월말에 이 한 달 보내주기를 할 때 스티커를 한 번에 붙이는 편입니다. 이거는 여러분께서 귀찮으시면 저처럼 하셔도 되고 마음껏 하시면 되겠습니다. 습관 기록이나 긍정 기록 이런 거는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문화 기록과 버킷리스트 같은 것도 작업을 해줬습니다. 버킷리스트에서는요, 테마에서 사용했던 요소를 쭉 나열해서, 제가 좋아하는 <laughs> 형식이죠. 쭉 나열해서 배치하는 형식으로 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주간 기록이 시작된다는 표시를 항상 하는데요. 앞에서 작업했던 문양들을 쭈르륵 나열해줬습니다. 아무래도 노란색 바탕 계열에 빨간색으로 표시한 패턴을 이렇게 <laughs> 나열을 하니까 아무리 봐도 부적 같은데? <laughs> 부적을 염두에 두진 않았으니까 좋은 의미로 그냥 받아들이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주간 기록도 쭉 했고요. 비슷한 형식으로 하고 이번 주 돌아보기라든지 이번 한 달 끝나고 10월 보내주기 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테마 빈페이지도 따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그거를 작업을 하면 이번 작업 완료입니다. 네, 이번 10월 테마, 과실 테마 괜찮았나요? 전통 테마를 편애하는 편이어서 이번 테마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뭔가 부적 같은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지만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좋은 의미로 테마를 제작해봤습니다. 벌써 9월 20일이 됐네요, 여러분. 시간 참 빠릅니다. 벌써 이제 가을이 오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름이 아직 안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추석이네요. 추석 잘 보내시고요. 9월 마무리 잘 하시고 혹시 멤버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 더보기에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슬기로운 기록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또 나중에 또 봅시다. 안녕.